약간 시간을 달리는 소녀 뽀얀 그런 느낌.
어. 여기 여기서 기다릴게.
음, 기다릴게.
집어넣는구나. 맛있게 넣네요.
네, 여기서 결정하면 말하라.
음.
와!
와. 그거는 거기에 네가 있었으니까.
내 액트 초대형 있었으니까. 아, 근데 이거는 슈퍼번개 칠 수 있는데 약간 무시, 무서운 그거네요.
어. 위험하다. 자, 근데 이거 원본 찍고 이제 통과되면 뭐 찢으실 거죠?
여기서 그게 진짜 제일 문제죠. 아, 근데 욕탐 있기 때문에 뇌수지즘.
지금 욕탄 먼저 치는 선택지는 없나?
그거는 좀 무서움 아닌가? 아, 아 인정.
써봄직한데? 욕탄 먼저 썼을, 난 욕탄 먼저 썼을 것 같아.
어.
음. 와, 이거 뭐, 아, 아찔하다, 아찔하다.
조식기. 어, 이 정도면 무난하지.
응, 진짜 이거 석공 살살 맞았어.
음. 이 정도는 사, 이 정도는 이거는 멀리건 너무 맛있다 이거.
오래 뽑게. 아,
잠깐만. 아, 이거 그냥 저 맘 먹었음.
어.
저 마음 먹었음. 저, 저 결심했음. 굳, 굳건한 결심 해버렸음. 지금 이걸로 하겠다. 내 선택 믿겠다.
음. 근데 이게 선택, 이게 이성이 맞, 이성, 이, 이게 이성적이긴 하지, 이게.
음.
응,
나는 나는 라이진을 믿는다. 내가 썬더드래곤 잘했을 그 이유가 뭐냐?
응,
난 라이진을 믿었거든.
응,
난 라이진 한 장 세우고도 상대 턴을 버틸 수 있다고 믿었거든. 실제로 버텼어.
응,
난 그때 제가 썬더드래곤 잘했던 이유?
응.
뇌신룡을 믿었어. 이, 새, 이 새끼 그냥 떡대를 믿었다. 그래서 두 개 가져오고 내 후속은 아 몰라. 썬더퓨가 해결해 줄 거야.
어,
가져와.
어,
가져와. 두 턴 뒤에 가져올게. 그때 봐. 약간 시간을 달리는 소녀 뽀얀 그런 느낌.
어. 여기, 여기서 기다릴게.
음, 기다릴게.
집어넣는구나. 맛있게 넣네요.
네, 여기서 결정하면 말하라.
음.
와!
와.
오!
근데 이럴 땐 꼭 우라라다.
음. 제가 무덤의 지명자. 제발.
응. 수많은 그 모든 지표가 지금 우라라를 향해 가고 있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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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리졸브, 리졸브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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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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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!
아, 리졸브.
Resolve. Draw value가 훌륭하다. 탄환이 드로우 될 수 있다.
응. 응.
앗! 앗!
아, 썬더드래곤 퓨전.
이야! 고맙다.
야.
여기서 얘 더 할 수 있는 거 있나 근데?
없죠?
어, 잘가.
응.
소환해라. 하우스 버틀러로.
아, 좀 멋지네. 니비루 이거 morphing 멋지네.
그죠?
응.
그런 거 없다.
예수, 예수님 유기.
어. 어둠의 유혹으로 제외될 예정. 오!
근데 이거는 그 어둠의 유혹 value가 없음. 아예 없음 그냥. 근데 왜 우라를 없음? 현민이 오프라인에서 황금계 회수 까먹은 적 있나요?
오프라인에서? 없지 않죠, 당연히. 있긴 하지.
성공률이 몇 퍼센트 되나요? 회수율이?
그래도 거의 안 까먹죠?
저도 거의 구십 퍼센트 챙겨오거든요.
마마.
여자친구와 기념일은 까먹어도 황금계 회수는 절대 안 까먹어 해병님이거든요.
<laughs> 라노벨 같은 느낌이네.
<laughs> 라노벨이지라.
음. 벤지맨. 이거 아폴로우사 세우고 죽이면 된다는 마인드. 저 항상 이럴 때 하는 말 있거든요. 난 뇌가 없다. 어, 난 지금 니비루란 카드를 모른다. 내 필드에 있는 거는 푸른 눈의 백룡이다.
음, 마마.
난 뇌가 없다.
쇼로록? 찝어올 게 있나?
썬드퓨가 어? 씨발 없네?
그 제외한 거 가져와야 돼요, 넷으로.
레전드네 그냥. 뇌수 썼는데? 아, 욕탐, 욕탐 이슈 큰데 이거? 헉. 덱 세 개 나옴. 증지 던지면 안 돼.
원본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뇌조 효과 안 썼잖아. 뇌조를 골라서 뇌조를 되게 집어넣고 어둠의 유혹으로 찢어서 뇌조 찾아온 다음에 개체수로 밀어서 죽입시다.
응. 오. 진짜 레전드다 이거. 게임 왜 이렇게 됐냐.
근데 원본 남아있는 것도 레전드임.
응. <laughs> 세 개, 세 개.
백 몇 장 남았죠?
안 나오면 레전드. 와!
와, 정신 김수준.
<laughs> 구천 라이프라서 죽일 수도 없네? 이거 이겼음. 이거 이기긴 했음 근데 신기하게도. 어. 놀랍다.
아, 내, 저거 뇌조롱이잖아.
남아있을 리가 없긴 하지.
아, 어,
벨로 치냐 설마? 와.
레전드.
하지만 내 필드에 나오는 니비루 토큰.
그 경유장 경유장이 뭔가 해주지 않을까요? 썬더표 찾아왔어야 되는데.
어, 이거 그냥 뭐야,
뭐 진짜 리얼 석탄 대신했네 그냥.
헉! 밀레니엄? 와, 상대 내 패트랩을 견제했지만 나는 씨발 개 미친 무시무시한 경류장이 있다.
일반소 아, 아 그치만 괜찮다.
경류장 두 개 있음에 감사.
어 발동.
어.
아 지금 지금 경, 경유장 발동해야지.
음. 응, 뭐야, 왜 경류장 안 켜져?
왜, 발, 왜 발동 안 됨?
아, 여러 음료 효과까지 해서. 아, 깜짝이야. 그러네.
아, 아, 아.
그래서
저렇게 보니까 되게 시대착오적인 카드 같긴 하네요.
음. 음.
이거 두 번째 뮤까지 봐도 된다는 마인드.
음, 우라라 치고 나왔을 때 경류장.
어. 음.
이제 지명자 뺀단 마인드. 무덤의 지명자 맞으면 침.
맞아, 맞아. 아, 근데 진짜, 진짜 그거 맞아.
어. 어.
아까 한 대 맞지 않았나요?
아까 한 대 맞았을 거예요, 아마. 어. 무덤의 지명자? 와, 다행이다. 이거 와, 나이스.
아, 다행, 진짜 다행이다.
체인 일이 특수 효과다.
우리, 우리,
잠깐만, 제가 근데 소환하고
우리 신임? 대 꺼낼게. 아, 그래, 없진 않겠지. 이거 쳐야 될 것 같아.
약
어, 오케이.
됐다. 아나, 아나콘다도 아니고.
세트 뭐지? 바람에,
top draw 이거 무조건 뇌조룡. 뇌조룡이고.
어, 조정이고.
어. 씨발, 무덤의 지명자 세 개는 아니니까. 오케이. 탔다.
근데 이거 잘 돌려야 돼요. 이거 뇌신용 하나 돌려야 돼.
안 막혀주길. 근데 이거 지금 어둠의 유혹도 있어가지고 원하는 드로우 만들 수도 있어, 이걸로.
응.
심지어. 이번 턴에 끝낸다는 마인드라서 뇌전룡 일단.
어, 무조건 끝내야 돼.
와, 이건 이기고 싶다 진짜. 와, 이때끼? 그 상대가 감안하지 못한 점. 그리폰 라이더가 액존 앞에 있음.
혹시 쓰나요? 응, 그거,
와, 괜찮아.
저기,
이거 이게 재정을 모르네요. 그 재정이 좀 빡세긴 하지.
그치.
이러면 못 죽이는데?
방법이 없나? 아, 안 된다. 절대 안 되네. 일반 소환 해가지고.
좆됐네. 좆됐다.
드라코백도 없잖아.
어.
어.
다음 턴을 받아야 되는데 뇌전령 쓰면 안 되거든 이러면? 슈퍼번개를 믿는다. 오!
서치 안 되잖아, 저거.
그죠? 상대 슈퍼번개 효과를 몰랐다.
응.
어, 뮤도 없어 심지어.
어. 어쩔 건데.
어쩔 건데?
아,
어쩔 건데? 뭐 할 건데 이 새끼야. 썬더피 하나 더 쓰니?
아, 들고 올 것도 없을 텐데.
어, 썬더피 두 개 쓸 리가. 어?
어, 저건 자살이지. 초용합 쓰나? 초용합 쓰면 그냥 깔끔하게 잡고 나가죠. <laughs>
어? 퓨대? 어 씨발 그러네. 퓨대 쓰나 본데? 근데 괜찮아. 퓨대면 이겨.
상관없지 않나?
어, 퓨대면 오히려 괜찮아.
이겼다.
어? 이거 아 씨발 근데 왜, 왜 걱정되지 자꾸? 마마.
아, 참 멀리도 돌아왔다.
어 진짜 이게 이상하게 갔다.
응.
죽지 않는다.
Snowballing 조심해야 돼, 진짜.
이걸로 아나콘다 깨겠죠 아마?
응, 그게 맞겠죠. 근데 그래도 이제 이게 공격수가 이미 정해져 있어가지고.
응. 응. 그지.
응.
오레레?
어?
아 뭐 그럴 수 있다. 어, 다음 턴에 깨면 되니까 아나콘다.
근데 상관없죠?
그죠?
내신 바꿔먹고 때리면 끝나죠.
응. 아.
레전드 유튜브 제대로 뽑았네.
근데 문제가 우리가 잘해서 끝까지 간 게 아니라 걔 병신짓 해서 끝까지 간 거야.
어. 저는 빼주시죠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저는 빼주시죠.
빼주시, 빼드림.
예. 어,
포기했니? 그지. 포기하면 안 되지.
어, 마마.
아직 포기하기에는 넌 젊다.
응.
넌 젊어 이 자식아. 아, 여기서 욕심내볼까? 욕심내볼까? 아, 나 진짜 마무리를 총으로 하고 싶긴 해.
안 돼.
나 진심 마무리 총으로 하고 싶어.
총?
저도 돼.
총, 총 쏘죠.
유튜브 마지막 총 쏜다.
아니, 근데 벨러 있었으면 아까 던져, 던지고 나서 피닉스로 깼겠지.
음.
자, 사람은 총에 맞으면,
아!
깨토! 그, 현민이 마듀 끄죠? 지금, 지금 끄는 게 그 혈액순환에 좋지 않나?
잘라고.
아, 지금 자면 진짜 종국 올 듯.